안녕하세요, 달인님.
네.
네, 지금 에어컨 철거하시는 건가요?
네. 에어컨 철거해놨습니다.
이거 보니까 가정용 에어컨은 아닌 것 같은데.
예, 어떻게 금방 아시네요, 이제. 야, 몇 년 하다 보니까 금방 아시네요.
아, <laughs>
맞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가정용은 아니라 지금 평수로 얘기하면 23평짜리 모델이고, 이제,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사무실은 아니에요.
아, 그러네요.
그렇죠. 다 가정집이에요.
네.
여기는 물론 가정집이고.
근데 가정에서 이런 에어컨 사용이 가능한가요?
가능하지 않죠. 왜냐면 얘 같은 경우는 일단 전기 소비자 전력이 2.9kW를 용량을 초과하는 에어컨인데, 이렇게 설치했을 경우에는 누진세나 과학의 전기요금이 전기 폭탄 맞는다 가지고 전기 폭탄 그 요금 맞을 수가 있어요. 근데 고객님께서 모르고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요즘 이제 에어컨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제 에어컨 구매하거나 그럴 때 이제,
일단은요, 에어컨을 판매하기 위해 요즘에 솔직히 이사하면서 최고로 골치 아픈 게 제가 알기로는 이 에어컨 판매라고 들었어요. 어느 집을 가도 뭐 에어컨 다 있을 텐데, 이 에어컨을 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눈탱이 안 맞는 방법은 뭐냐면, 일단은 견적을 3군데 이상 받는다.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어컨을 판매하기 전에 어느 정도 스캐너 한번 이렇게 청소 깔끔하게 뭐 필터나 뭐 앞에 뭐 판넬 부분이나 오염물질 있으면은 제거해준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에어컨을 판매하기 전에 우리 집 실외기 위치나 실내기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그런 걸 꼼꼼히 따졌을 때 적어도 3군데 이상을 견적을 받아보시면은 아무래도 최저 낮은 곳부터 최고 높은 데까지 가격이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좀 조율해서 판매하시면은 아무래도 좀 더 실속 있게 에어컨을 중고.
네, 지금 이제 철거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에어컨은 일단 차단기 내려놨고요. 이렇게 통신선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메인 전원선인데, 일단 전원선도 일단 이렇게 한 가닥씩, 한 번에 다 자르면 좋진 않아요. 이렇게 한 가닥씩, 네, 이렇게 한 가닥씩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일단은 이렇게 배관이 혹시 가스가 나올 수 있으니까 항상 먼 거리에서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 밸브라고 하죠. 얘는 서비스 밸브, 네, 서비스 밸브 고압 저압이라고 해요. 얘는 저압, 얘는 고압. 뭐 전문 용어인데 뭐 굳이 이런 것까지는 알 필요는 없습니다. 에어컨 하실 거 아니면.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일단은 고압부터. 비가 오네요.
그러게요.
네, 비가 옵니다. 일단은 이렇게 고압부터 잠궈주고, 그 다음에 일단은 렌치로 이용해서 다시 저압을 이렇게 잠가줍니다.
비 오는데.
그래야 가스가, 배관에 있는 가스가 어느 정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안으로 이렇게, 네, 잘. 가스를 몰 필요는 없어요. 인버터 방식이라 어차피 나중에 설치할 때 다시 가스 빼고 진공 작업하고 가스를 충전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가스를 모을 필요는 없습니다. 가스 나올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꺼주는 이유는 뭔가요?
지금 옥상이나 실내기 보면은 조금 들어가니까 항상 깔고 가니까 비가 안 나게 썩어지면 아무래도 네. 그동안 정리 좀 주셨어요. 너무 안 해주면 이거 만들어주면 건강하십니까? <laughs>
<laughs> 비가 와서 얼렁얼렁 하고 마무리하고 내려가셔야죠. 그럼 요거는 다음 오시는 분이 여기서 이어서 바로 설치가 가능한 건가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바로 이어서 이제 설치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다주님 이제 다 갖고 내려오신 건가요?
예, 여기 지금 4층에 있는데 실외기는 그나마 옥상에 갖고 왔지만 그렇게 크지 않아요.
아, 그러네요.
예, 일반 가정용 실외기랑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지금 비가 오는데 그러면 이대로 싣고 가면 비를 다 맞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제 비가 오니까 아무래도 얘도 상품이고 연도수가 2022년이니까 예, 요걸로 비 안 들어가게 꼼꼼하게 포장을 해야겠죠.
아, 역시 섬세하게.
예, 왜냐면은 비가 맞으면은 어쨌든 또 갖고 와서 청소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어차피 청소는 하겠지만은 그 비를 안 맞게, 상품이니까 비를 안 맞게 해야겠죠.
저는 우산을 안 써도 얘는 우산 쓴다.
제품이 먼저군요.
그렇죠. 뭐 간단해요. 이렇게 앱을 이용해서. 근데 좀 원래 혼자 다 안 하고 둘이 하는데 지금은 카메라 찍고 계시니까 혼자 하면 좀 어지러워요. <laughs> 그 단점이 있어요. 이제 늙어가지고 이제 옛날에는 열심히 좋아도 이제 괜찮은데 정말 나이를 먹더니 늙어서 이제 어지럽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거 뒤에 또 다른 스케줄 있나요?
아, 오늘은 좀 색다른 게 있죠? 혹시 뭐 아시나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되게 힘든데 항상 웃으시면서 힘내시고 항상 열심히 하면 좋은 날 옵니다. 항상 에너지 제가 이 저희 탑가전 할인매장에서 에너지 드릴 거니까 그 에너지 받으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일단 이만 물러갈 거고요. 이 영상 잘 보신 분들 혹시나 즐거우셨거나 뭐 유익한 정보가 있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뭐 최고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저희 매장이 될 수 있도록 힘껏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